할렐루야. 10월 28일 화요일 아침 기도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역대하 34장 14절에서 33절의 말씀입니다. 역대하 34장 14절에서 33절의 말씀, 제가 한 절, 여러분들이 한 절, 한 절씩 나누어서 교독하시고 마지막 33절 말씀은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합니다. 무리가 여호와의 전에 헌금한 돈을 꺼낼 때에 제사장 hil기야가 모세가 전한 여호와의 율법책을 발견하고 hil기야가 서기관 사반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여호와의 전에서 율법책을 발견하였노라 하고 hil기야가 그 책을 사반에게 주매 사반이 책을 가지고 왕에게 나아가서 복명하여 이르되 왕께서 종들에게 명령하신 것을 종들이 다 준행하였나이다. 또 여호와의 전에서 발견한 돈을 쏟아서 감독자들과 일꾼들에게 주었나이다 하고 <clears throat> 서기관 사반이 또 왕에게 아뢰어 이르되 제사장 hil기야가 내게 책을 주더이다 하고 사반이 왕 앞에서 그것을 읽으매 왕이 율법의 말씀을 듣자 곧 자기 옷을 찢더라. 왕이 hil기야와 사반의 아들 아하감과 미가의 아들 압돈과 서기관 사반과 왕의 시종 아사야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가서 나와 및 이스라엘과 유다의 남은 자들을 위하여 이 발견한 책의 말씀에 대하여 여호와께 물으라. 우리 조상들이 여호와의 말씀을 지키지 아니하고 이 책에 기록된 모든 것을 준행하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쏟으신 진노가 크도다 하니라. 이에 hil기야와 왕의 보낸 사람들이 여선지자 훌다에게로 나아가니 그는 하스라의 손자 독핫의 아들로서 예복을 관리하는 살룸의 아내라. 예루살렘 둘째 구역에 살았더라. 그들이 그에게 이 뜻을 전하매 훌다가 그들에게 이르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너희를 내게 보낸 사람에게 말하라 하시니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이곳과 그 주민에게 재앙을 내리되 곧 유다 왕 앞에서 읽은 책에 기록된 모든 저주대로 하리니 이는 이 백성들이 나를 버리고 다른 신들에게 분향하며 그의 손에 모든 행위로 나의 노여움을 샀음이라. 그러므로 나의 노여움을 이곳에 쏟음에 꺼지지 아니하리라 하라 하셨느니라. 너희를 보내어 여호와께 묻되 여호와께 묻게 한 유다 왕에게는 너희가 이렇게 전하라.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들은 말을 의논하건대 내가 이곳과 그 주민을 가리켜 말한 것을 내가 듣고 마음이 연약하여 하나님 앞 곧 네 앞에서 겸손하여 옷을 찢고 통곡하였으므로 나도 네 말을 들었노라 여호와가 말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네게 너희 조상들에게 돌아가서 평안히 묘실로 들어가게 하리니 내가 이곳과 그 주민에게 내리는 모든 재앙을 내가 눈으로 보지 못하리라 하셨느니라. 이에 사신들이 왕에게 복명하니라. 왕이 사람을 보내어 유다와 예루살렘의 모든 장로를 불러 모으고 여호와의 전에 올라가매 유다 모든 사람과 예루살렘 주민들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모든 백성이 노소를 막론하고 다 함께 한지라. 왕이 여호와의 전 안에서 발견한 언약책의 모든 말씀을 읽어 무리의 귀에 들려주고 왕이 자기 처소에 서서 여호와 앞에서 언약을 세우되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 여호와를 순종하고 그의 계명과 법도와 율례를 지켜 이 책에 기록된 언약의 말씀을 이루리라 하고 예루살렘과 베냐민에 있는 자들이 다 여기에 참여하게 하매 예루살렘 주민이 하나님 곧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의 언약을 따르니라.
이와 같이 요시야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속한 모든 땅에서 가증한 것들을 다 제거하여 버리고 이스라엘의 모든 사람으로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게 하였으므로 요시야가 사는 날에 백성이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 복종하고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우리는 어제부터 요시야 왕에 대한 말씀을 함께 묵상하고 있습니다. 요시야라는 이 이름의 뜻은 하나님께서 지지하신다라는 그런 뜻을 가집니다. 요즘의 표현을 빌린다면 하나님께서 응원하신다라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요시야 왕은 자신의 할아버지 므낫세, 아버지 아몬으로부터 내려오는 불순종의 저주를 과감하게 끊어버리는 왕입니다. 자신의 아버지 아몬이 신하들의 반역으로 갑작스러운 죽음을 맞이하고 요시야는 아주 어린 나이 8세의 왕위에 오르게 됩니다. 8세의 어린 나이에 왕이 되었기 때문에 참으로 위태로워 보일 수 있지만 오히려 그것이 요시야를 왕답게 만드는 가장 큰 요인이 되었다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어릴 적에 아버지를 잃었기 때문에 아버지의 악한 행적들을 눈으로 보면서 자라지 않았다는 것을 연결할 수 있다는 것이죠. 영적으로 온갖 불순물들이 들어가 있는 영적 흙탕물에 영향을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께서 친히 키워주셨다라고 그렇게 연결할 수 있습니다. 요시야는 8세의 왕위에 올라 31년 동안 남유다를 통치를 하며 성전을 수리하는 중에 율법책을 발견하게 되고 또한 철저한 종교개혁을 단행하는데 바로 허물어져 가는 유다 왕국을 바로잡은 왕으로 우리에게 잘 알려져 있습니다. 요시야 왕에 대한 행적의 그 말씀이 역대하 34장, 35장 말씀 가운데 잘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는 요시야 왕은 성전을 수리하던 중에 모세의 율법책을 발견하게 됩니다. 성전을 수리하는 과정에서 대제사장 hil기야가 하나님의 말씀, 즉 율법책을 성전에서 발견하게 됩니다. 엉망진창이 된 성전을 수리하는 그 과정에서 말씀을 발견하였다는 것은 대단한 상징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앞선 역대하 33장 말씀과 병행 본문인 열왕기하 21장 말씀에서 요시야의 할아버지 므낫세의 행적이 아주 자세하게 설명되어 있습니다. 므낫세는 하나님의 성전을 완전히 우상 숭배지로 도배하였던 그러한 왕이었습니다.
므낫세는 그의 아버지였던 히스기야가 제거한 온갖 우상 숭배의 그 풍습을 되살렸고 성전 안에도 우상을 위한 제단을 만들고 인신 제사를 드리는 그 악행을 서스럼 없이 행하던 왕이었습니다. 므낫세의 이러한 행위가 얼마나 하나님 보시기에 진노를 일으킬 수 있는 행동이었는지 우리는 짐작할 수 있습니다. 므낫세는 남유다의 우선순위를 완전히 바꿔치기한 그러한 왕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의 제단 위에 우상의 제단을 올려놓았고 그것을 남유다 백성들에게 경배하도록 그렇게 강요한 왕이었습니다. 그러니 므낫세의 손자인 요시야 왕의 성전 수리가 단순한 보수가 아니라 산더미와 같은 그러한 우상의 쓰레기를 치워야 하는 대대적인 보수 작업이 이루어져야 하는 시간이었습니다. 그의 할아버지와 그리고 아버지가 바꿔치기한 영적인 우선순위를 요시야 왕이 다시금 하나님의 우선순위로 바꾸려고 하는 그 재정비하는 과정 속에서 이 율법책이 발견이 되었습니다. 마치 영적인 재난의 현장 속에서 호흡하고 있는 생명을 발견한 것과 같은 놀라운 일이 일어났다는 것이죠. 그것은 곧 하나님이 여전히 유다 백성들과 요시야 왕을 버리지 아니하셨다라는 그런 의미가 부여되는 모습입니다. 자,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이 그리스도의 몸된 성전인데 우리 안에도 율법책 하나님의 말씀이 잘 꽂혀 있는가 상당히 중요한 문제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몸된 성전 안에도 늘 율법책 하나님의 말씀이 발견되어지고 또 발견되어져야 합니다. 우리 안에 말씀이 있다는 것은, 말씀이 발견이 된다는 것은 하나님이 여전히 우리를 가르치고 계시고 또한 함께 하신다는 가장 확실한 증거입니다. 성전에서 성전 수리 중에 발견된 모세오경 율법의 말씀은 통상적으로 신명기의 말씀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자, 이제 요시야 왕이 이 언약의 말씀을 듣고 나타난 반응이 본문 18절, 19절 말씀 가운데 기록되어 있습니다. 읽어드립니다. 서기관 사반이 또 왕에게 아뢰어 이르되 제사장 hil기야가 내게 책을 주더이다 하고 사반이 왕 앞에서 그것을 읽으매 왕이 율법의 말씀을 듣자 곧 자기 옷을 찢더라. 아멘.
요시야는 단순히 말씀을 들은 것으로 끝이 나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에 대해서 지금 반응하고 있습니다. 옷을 찢는다는 것은 구약 시대에서 깊음, 슬픔, 회개, 통회를 상징하는 그러한 행동입니다. 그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자신과 나라의 죄를 직면했고 그 말씀 앞에서 단순히 감정의 동요를 넘어서는 영적인 깨어짐, 영적인 무너짐이 지금 일어나고 있다는 것이죠. 요시야 왕에게 들려진 말씀은 지식과 정보가 아니라 좌우의 날이 선 어떤 검보다 더 예리한 살아있는 하나님의 음성으로 그 심령 가운데 울려 퍼졌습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대하는 그 태도는 어떠합니까? 요시야 왕의 반응과 대조적으로 우리는 오늘 말씀을 그저 감동받을 이야기 혹은 지식의, 신앙 지식의 자료로만 대할 때가 많지 않습니까? 요시야는 말씀을 듣고 반응했지만 우리는 말씀을 분석하고 있지 않습니까? 요시야는 옷을 찢으며 회개하였지만 우리는 단순히 지적인, 감정적인 동의하는 수준에 머물러 있지는 않습니까? 요시야는 말씀을 통해서 자신의 영적인 상태를 보았고, 그런데 우리는 말씀을 들을 때에 종종 다른 사람의 상태를 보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또 말씀이 힘이 있어서 우리를 변화시키기보다, 그러한 은혜를 사모하기보다 우리는 말씀을 평가하려는 그러한 태도를 가지고 있지는 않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요시야가 옷을 찢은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그가 하나님의 말씀을 지금 심판대로 받아들이고 있다는 것이죠. 그 말씀 앞에서 왕의 권위도 그리고 자존심도 다 내려놓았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말씀을 지식적으로 더 많이 아는 것보다 말씀 앞에서 더 깊이 깨어짐, 무너짐이 있어야 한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말씀은 우리를 높이는 거울이 아니라 우리의 영혼의 상태, 죄를 비추는 진리의 거울과도 같습니다. 그 거울, 말씀의 거울 앞에 설 때에 우리는 반드시 옷을 찢는, 우리의 마음을 찢는 회개의 마음으로 나가야 할 줄로 압니다. 자, 이제 요시야는 발견하고 읽은 하나님의 말씀의 참된 뜻이 무엇인지 알기 위해서 왕궁에 근접하게 살고 있던 여선지자 훌다에게 사람을 보내고 훌다를 통해서 또한 예언을 듣게 됩니다.
그런데 선지자 훌다는 요시야 왕이 읽은 그 말씀대로 이미 내린 진노가 꺼지지 아니할 것이라는 그 예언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 예언이 이렇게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위로의 예언의 말씀을 전하기도 하는데요. 저주가 되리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 앞에 겸비하며 옷을 찢으며 요시야가 통곡하였기에 이 재앙은 요시야는 보지 못하고 경험하지 않을 것이라는 그 예언을 듣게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여러분? 요시야 왕이 하나님 말씀 앞에 반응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말씀 앞에 반응하는 자를 주님께서 기뻐하신다는 것이죠. 말씀을 들었다면 길가와 같고 돌 같은 우리의 마음이 반드시 부드러운 마음으로 변화되어져야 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영적인 모습을 다시 한번 겸비하는 모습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그리고 말씀의 빛이 비추어졌을 때에 우리의 잘못, 어두움이 드러났을 때에 철저하게 회개하는 믿음의 반응, 그것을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모두에게는 선포되어지는 하나님 말씀에 대해서 들을 귀가 반드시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말씀을 아무리 들려주어도 반응하지 않고 자기 고집대로 살아가는 인생은 결국 파멸에 이르고 맙니다. 여러분, 요시야 왕은 영적인 재난을 당하여서 우상의 쓰레기장으로 변한 남유다를 두 팔을 거두어서 지금 정리를 하고자 하였으니 하나님 보시기에 이 요시야 왕의 모습이 얼마나 기특하고 얼마나 자랑스럽게 보였을까요? 자, 요시야 왕은 이제 모든 백성을 성전에 모이게 합니다. 그리고 언약의 말씀을 들려주며 하나님의 언약을 다시 한번 갱신하게 됩니다. 이러한 요시야의 영적인 리더십을 통해서 새롭게 되어진 그 모습이 본문 33절 말씀 가운데 기록되어 있습니다. 읽어드립니다. 이와 같이 요시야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속한 모든 땅에서 가증한 것들을 다 제거하여 버리고 이스라엘의 모든 사람으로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게 하였으므로 요시야가 사는 날에 백성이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 복종하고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자, 요시야 왕의 개혁은 하나님 말씀 앞에 먼저 자기 자신을 철저하게 낮추고 또한 그 말씀으로 백성을 새롭게 세우는 그 역할을 감당하였습니다.
요시야는 먼저 자기 자신이 하나님 말씀 앞에 깨어졌고 그 다음으로 그 깨어짐이 공동체 회복으로 이어졌다는 것이죠. 이것은 개인의 감정적 회개에 머무른 것으로 끝이 나는 것이 아니라 백성들을 모두 다 말씀 앞으로 불러내어서 언약을 갱신하는 진정한 개혁이 이 가운데 이루어졌습니다. 그 결과 본문은 이렇게 증거하고 증언하고 있습니다. 요시야가 사는 날에 백성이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 복종하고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이 말씀은 요시야의 리더십이 단순히 한 사람의 믿음이 아니라 한 세대를 변화시키는 믿음의 열매로 이어졌다는 것이죠. 오늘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말씀 앞에 내 마음이 새로워지게 될 때에 그 회복은 나만의 회복으로 머물지 않는다는 것이죠. 내가 하나님 말씀 앞에 철저하게 깨어지고 낮아짐과 회복의 역사가 있다면 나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는 나의 가정, 나의 교회, 나와 함께하는 이웃들에게 그 선한 영향력이 흘러가게 하는 그 일들을 반드시 이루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러함으로 저와 여러분은 요시야처럼 먼저 말씀 앞에 옷을 찢는 겸손한 마음으로 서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내가 속한 자리, 내가 함께하는 사람들, 내가 속해 있는 공동체가 함께 새로워지는 역사를 이루어 가는데 귀하게 쓰임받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고맙고 감사하신 사랑의 주님, 요시야가 하나님 말씀 앞에서 그 말씀을 듣고 옷을 찢고 마음을 찢으며 하나님의 긍휼과 회복의 은혜를 구하였듯이 오늘 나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이 발견되어지게 하시고 그 말씀이 울려 퍼질 때에 마음을 찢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적극적으로 구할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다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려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개인적으로 기도하는 시간을 가집니다.